제5회 2024년 전북 크리스천 미술가 기획전이 2024년 7월 1일 월요일부터 7월 31일까지 전주 기독교 근대 역사 기념관 3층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제5회가 되겠는데요. 전북에 있는 크리스천들이 함께 모여 작품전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 작가로는 김계영, 김규복, 김수기, 김은, 문리, 민동기, 박원기, 송규상, 안순덕, 이남석, 이권숙, 이일청, 이병로, 이우평, 이정희, 전철수, 주미, 주인영, 박미서, 최수옥 작가가 참여하고 있죠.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이 땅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아름다운 미적 감각을 통해서 크리스천의 사명을 다하는 아름다운 작품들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